개도국 지위 포기선언 문재인 정부 규탄한다.
이른 아침부터 전라남도 도청 인근에 모인 사람들. 이들은 다름 아닌 전남과 광주 지역의 농민들입니다. 전국 농민의 광주 전남연맹과 전국 쌀 생산자협회 광주전남본부 등 여섯 개 농민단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가 미국의 개도국 지위 포기 요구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다며 이는 곧 농민을 포기하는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더블유티오를 무력화하고 보호무역을 하는 나라가 미국이다. 개도국 지위 유지하고 농산물 가격 값 안정 대책부터 세워라.
이들의 주장은 지난 칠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경제적 발전도가 높은 국가가 WTO 개도국 지위를 이용해 특혜를 누리고 있다며 미국 무역대표부에 구십 일 이내 개도국 지위 관련 진전사항을 가져올 것을 지시한 것으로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개도국으로 인정할 수 없는 기준으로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 가입국가, 주요 이십 개국 회원국, 세계은행 기준 고소득 국가, 세계 상품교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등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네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정부가 개도국 지위를 포기하겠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농민들이 반발하기 시작한 것. 농민들은 개도국 지위 포기는 감축 대상 보조를 현행보다 오십 퍼센트 삭감하고 수입 농산물 관세를 낮춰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감축 대상 보조는 현재 쌀값을 지지하는 변동직불금이 주 대상인 만큼 정부가 임의로 주요 농산물의 가격 지지 정책에 투여할 수 있는 보조금을 삭감하는 셈이라며 사실상 농업 포기 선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농민들은 개도국 지위 포기를 선언하지 말고 농민들과 함께 농산물값 안정대책 수립을 요구하는 한편 의견이 수렴될 때까지 집회 농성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